안녕하세요, 쏙티비입니다. 한국 드라마 보는 것만으로도 용기를 얻을 수 있는 한국 드라마 세 작품을 소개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백꽃 필 무렵. 미혼모로 술집을 운영하는 여자. 이것만으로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이 드라마는 나의 한국 드라마 톱파이브에 들어가는 작품으로 동백이라는 이름의 미혼모, 그런 동백 앞에 동네 열혈 경찰관 용식이 나타납니다. 있는 그대로의 동백이가 자랑스럽고 주위의 시선에도 아랑곳 없이 돌직구에 사랑을 쏟아붓는 용식. 드라마는 그런 동백과 용식의 힐링 러브를 중심으로 연쇄살인이라는 서스펜스의 긴장감을 짜릿하게 이어가면서 동네 사람들을 둘러싼 사랑과 유대를 유머러스하고 heartful하게 담아냅니다. 흥미로운 것은 자신의 불우함을 그저 받아들이기만 하는 우울한 여자였던 동백이 용식의 사랑을 받으며 점점 씩씩하고 부드러운 여자로 변해가고, 이런 동백이를 보는 주위의 시선도 서서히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며 용기와 기운을 얻을 수 있는 걸작입니다. 두 번째, 멜로가 체질. 이야기의 축은 동급생으로 한 지붕 밑에 사는 서른 살. 드라마 작가 진주, 다큐멘터리 감독 은정, 제작사 마케팅 팀장 한주. 후배들에게는 훌륭한 어른으로서의 시선을 받지만 인생의 선배들에게는 갓 어른이 된 아이라는 인상을 주는 어정쩡한 나이. 미혼모의 갈등, 칠 년 지기 애인과의 이별, 그리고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의 사별. 매일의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여러가지 해프닝에 농락당하면서 그 모습을 보고 있으면 신기하게 웃는 얼굴이 되기도 하고 힘이 넘치기도 하고 안타까워지기도 하는 여기저기 박힌 명언들이 마음의 양식이 된다. 세 번째 검색어를 입력하세요. WWW. 눈을 부릅뜨고라는 말 최근에 써보셨나요? 그래서 이 드라마는 empowerment인 여성 세 명의 이야기. 무대가 되는 것은 눈코 뜰 새 없는 포털사이트 업계. 업계 일 위의 유니콘에서 일하는 배타미는 전우처럼 따르던 대표이사 송가경으로부터 해고를 선고받고 업계 이 위의 바로로 전직. 부하가 된 차연에게 육 개월 이내에 일 위가 되지 않으면 퇴직해야 한다는 그 조건을 수락하게 되는데,
여기까지 야후재팬 본문 내용이었고 다음은 댓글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드라마는 둘째치고 일본 드라마는 끔찍해졌어. 각본도 형편없고 캐스팅도 연기력이 없는 아이돌이나 기획사가 억지를 부리는 배우들뿐. 일본 드라마는 정말 재미없어. 한국 드라마를 보면 더 기분이 좋아진다. 한국 드라마는 연달아 새로운 장편의 재미있는 드라마를 내놓지만 일본은 한 번 히트한 드라마의 속편밖에 시청률이 잘 나오지 않기 때문에 새로운 드라마도 적고 전편이 짧고 연기력도 없어.
미생에서 저의 편향된 드라마 보는 방식이 바뀌었어. 정말 생각나는 드라마들이 많이 있고 또 드라마인데도 영화만큼 박력이 있어.
한국 영화와 드라마는 전혀 다른 것 같아. 영화는 한 시간 반, 두 시간의 짧은 시간 안에 모든 것을 표현해야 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영화 배우라는 것은 연기력이 굉장히 요구되고 영화를 다 본 후의 여운은 독특한 것이라고 생각해. 그래서 저는 그다지 드라마를 좋아하지는 않지만 영화는 정말 좋아해요.
미생은 좋았죠. 한국 드라마를 뒤집어 주었어. 티비엔 드라마는 좋은 드라마가 많은 것 같은데 마음에 남거나 즐거웠다고 생각되는 드라마는 나라를 불문하고 좋아해.
제 취향과 같아요. 옛날 한국 드라마는 말도 안 되는 전개가 많았는데 요즘 드라마는 그렇지 않아. 일본의 드라마에서는 실제로는 있을 수 없는 일이라 들어갈 수 없게 되어버렸다.
참 개인적인 의견이지만 동백꽃 필 무렵을 소개하는 기사는 거의 없어. 이거 너무 웃기고 후반에 계속 울었어. 같은 해에 이태원 클래스, 사랑의 불시착을 제치고 한국 드라마 일 위 드라마인데 화제에 오르지 않는 것이 이상해.
정말 그러네요.
동백꽃 필 무렵은 최근에 본 것 중에서 아주 좋은 작품이었어. 공효진 씨는 언제 봐도 예쁘고 귀엽고 개성 있는 정말 좋아하는 배우예요.
동백이는 주인공이 짜증을 내서 중간에 좌절했지만 한번 다시 봐볼까? 휴먼 드라마나 서스펜스에 재미있는 작품이 많아서 러브 코믹까지 손을 댈 수가 없지만 한국 드라마는 정말 재미있어. 일본 드라마는 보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저도 중간에 마음이 꺾일 뻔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재밌더라고요. 마지막 부는 통쾌하고 감동입니다. 한류 드라마는 오 화까지 참는다고 하네요. 저도 인터넷만 좋아해서 일본 드라마를 전혀 안 보게 되었어요.
당신이 잠든 사이에 재밌었어. 연애 이외의 요소가 강해서 질리지도 않았어. 영상도 예쁘고 사회파 요소도 있고 미스터리도 휴먼도 정말 한국 드라마는 수준급이야.
동백꽃 필 무렵 봤어요. 주인공에게 짜증을 내면서도 상대역 남성이나 주위 사람들이 아주 따뜻하고 훈훈한 드라마로 한국에서도 상을 타고 평가가 높았던 것 같네요. 지금은 화제의 빈센조와 사랑하는 앱을 보고 있는데 다 보고 여기 기사에 소개된 드라마도 한번 볼게요.
동백꽃 필 무렵은 주인공이 초절정 미인이라는 설정인데 아무리 봐도 그렇게는 보이지 않아서 그런가 좀처럼 들어가지 못하고 있었는데 마지막 삼 화 정도는 울기만 했다.
한국 드라마를 보면 일본 드라마의 내용이 빈약하다는 것을 잘 알 수 있어. 세세한 부분까지 그려지는 한국 드라마가 너무 좋고 미남 미녀가 많다.
한국 드라마는 매력적인 작품이 많이 있군요. 저는 지금은 웨이에 빠져 이준기 씨의 매력이 견딜 수 없고 카메라 앵글이 예뻐서 일본 사극에는 없는 것을 느끼는데 배우의 승마 실력이나 난투 장면도 훌륭하다.
동백꽃 필 무렵은 삼백 편 이상 본 한국 작품 중 단연 일 위, 이 작품으로 졸업 논문도 쓰겠습니다. 아무튼 이를 넘는 작품은 앞으로 없겠죠. 검색어를 입력하세요도 너무 재밌고 이분 센스 있으시네요.
이 세 가지 중에서 동백꽃 필 무렵이 단연 일 위입니다. 캐스팅이 잘 된 것 같고 엄청 울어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성에 대해 생각하게 되고 강하늘 최고로 재밌어.
한국 드라마 팬으로서 많이 시청했지만 이 세 작품은 취향이 다를 것 같아 저는 중간에 좌절했어요.
궁은 재미있었어. 한국을 아주 좋아하는 여직원이 자주 드라마를 소개해 주었는데 그쪽 드라마는 대하 드라마만큼 길고도 어려운 스토리가 좀 안 맞았어. 지금은 어떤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각본가가 기가 막히네. 일본에서 백 화 이상의 훌륭한 드라마를 쓸 수 있는 각본가는 몇 명이나 있을까?
한국 드라마 좋아해요. 그런데 자주 나오는 혀 차는 소리가 마음에 걸려서.
뭔지 알 것 같아요. 고향의 차이라고 생각합니다만 먹을 때의 쩝쩝 소리라든가 식기의 딸그락이라든가 젓가락질이라든가.
반일만 아니었다면 한국 드라마를 봤을지도 모른다.
극중에서 반일 사상을 낼 정도로 한국 엔터테인먼트는 바보도 아니고 오히려 일본 문화를 리스펙트하기도 합니다. 어정쩡한 정치 사상에 사로잡혀 시시하게 사는 것은 누구 때문인가?
지금 한국 드라마가 일본에서 필요할까?
당연하지. 비극이야. 그렇게 재미없는 일본 드라마 밖에 못 보게 된다거나 음악이 동요밖에 들을 수 없게 되면 절망하지 않을까요? 그거랑 똑같아요.
네, 필요해요.
네네, 반일국 드라마에 몰입하세요.
역사도 짧고 스케일도 작은 한국 드라마보다 중국 역사 드라마가 더 알맹이가 있고 재미있다.
한국의 역사가 짧다는 건 무슨 말이야? 학교 잘 다니고 공부했어? 일본보다 길고 일본 불교도 한반도를 통해 들어왔어.
네, 학교에서 한국 역사 공부, 너 어느 나라 사람이야? 속지 말고 고향으로 돌아가라.
다음이 생기면 응원. 일본의 고유 영토인 독도에서 그곳의 인간은 모두 해산. 농산물 일본 품종의 엄수. 지금까지 일본에 빌린 돈을 반환. 레이더 조사함의 사령관을 경질하고 군사재판. 훔쳐간 불상을 반환. 일본해를 동해라고 부르는구나.
에프엑스에스씨는 인생을 즐길 줄 모르는 불만분자 같네요. 한번 어마어마한 사랑을 해보면 지금의 일본 사회가 얼마나 인간을 폐쇄적으로 만들고 있는지를 알 수 있고 한국 드라마는 그런 창문을 우리에게 열어주는 효과가 있어. 좀 더 인생 enjoy 해야지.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썩티비.